그 책은 어휘가 쉬워서 읽을 만해요. 음식이 아주 맛있지는 않았지만 먹을 만했어요. 갈 만하다, 먹을 만하다, 만들 만하다, 누울 만하다, 지을 만하다, 걸을 만하다. 이 책 읽을 만해요? 그 카페 분위기가 좋아서 갈 만해요. 야식으로 먹을 만한 간식이 있어요? 요즘 볼 만한 영화가 없는 것 같아요. 다리 아픈데 여기 누울 만한 곳 없나? 그 시계는 디자인이 예뻐서 살 만해요. 예쁘게 사진 찍을 만한 곳을 찾고 있어요. 이 사진이 인스타그램에 올릴 만한 것 같아요. 예약한 방은 좁았지만 지낼 만했다. 미세먼지 때문에 공기가 나빴지만 참을 만했어요. 일할 때 들을 만한 노래 좀 추천해 주세요. 거기는 오래 다닐 만한 회사가 아니었어요. 회의에서 고려해 볼 만한 좋은 아이디어가 안 나왔어요. 마취 없이 치료를 받았는데 참을 만해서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일하면서 활용할 만한 좋은 에이아이 서비스 없을까요? 좀 무모해 보이지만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아요.
한국에서 방문해 볼 만한 도시들을 찾아봤어요. 여기는 수원에 오면 찾아갈 만한 맛집이에요. 책상 위에 놓을 만한 예쁜 꽃을 살까 해요. 이 웹툰은 이야기도 좋고 배우들이 연기도 잘해서 정주행할 만해요. 특별한 케이크를 주고 싶으면 그 빵집에서 주문할 만할 거예요. 해외 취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는 강연이 들을만 했을 거예요. 기억할 만한 좋은 추억은 아니었어요. 여기 근처에 생일 파티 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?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한국어 학원에 등록하고 싶은데 여기서 배울 만해요? 쓸만한 물건이 없어서 다 팔아버리려고 해요. 전후 사정을 듣고 나니까 이해할 만하더라고요. 거짓말할 만한 이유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따뜻한 사람들을 보니 세상은 아직 살만하네요.